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클래식 오늘이 기회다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영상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이제 8만원에서 20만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그리고 새롭게 매매 전략 세워 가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추가 대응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저가 매수 진입게 노려보시는 분들도 영상의 내용들 참고해서 수익과 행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이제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더리움클래식 이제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 먼저 보고 하도록 할 텐데, 지금 시총이 5조 정도로 굉장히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총 발행 한도는 2억 1천만 개의 이제 코인 이제 총 발행 한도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지금 시가총액은 5조 원 정도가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제 정리한 이더리움 클래식의 앞으로의 호재 일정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월 23일 일요일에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새로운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계속 우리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게 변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 업데이트 일정이 이번 주 일요일에 예정되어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2월 13일 우리 구정 연휴 끝나고 이제 mainnet에 대한 확장 일정이 예정됐습니다. 자, mainnet은 설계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계도. 이 코인이 얼마나 잘 설계가 되어 있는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mainnet을 확장하면서 그 신뢰도를 더 높이는 일정 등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1월 23일과 2월 13일에 이더리움 클래식의 호재 일정 checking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기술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제 마지막 결론이 되겠죠. 호재 일정 checking하시고 차트 분석, 그리고 기술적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함께 일봉상의 차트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최근 5월 달에 비트코인이 8천만 원까지 폭발하면서 20만 원까지 시세를 기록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거래대금 터진 캔들의 이 저가 라인에서 지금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그리고 지금 뭐죠? 이중바닥 영역대에서 가격적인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의 구간은 과거 역대급의 고래들과 메기들이 이제 20만원까지 끌어올렸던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그리고 그 저점을 크게 깨지 않는 선에서 만들어낸 우리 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은 가격 조정 마무리가 됐고, 여기서 기간 조정 끝나고 다시 한번 위로 튀어 올랐을 때 이 박스 상단, 자, 우리 단기적으로는 6만원에서 8만원 구간까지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노려보기 적절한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는 먼저 결론의 이야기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단가를 낮춰서 평단가를 관리하고 다시 한번 6만원, 8만원까지 기술적 반등 들어오는 구간에서 수익과 행복을 챙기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신규 매수자분들은 자, 비트코인 패닉 셀이 나왔을 때 만들었던 저가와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이제 5천만원 이탈하면서 만들어진 저가 라인, 자, 여기만 깨지 않으면 됩니다. 자, 33,000원 라인 손절 잡고 현재가 밑으로 조정 시 여기서의 기술적 반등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수익권 청산의 기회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찌됐건 이제 뭐 금리 인상 뭐 연내 뭐 3번에서 4번 한다, 뭐 7번 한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 선물 지수도 지금 상승에 가까운 모습이고 오늘 뭐 전방위적으로 뭐 알트코인들, 비트코인들, 코스닥 지수 뭐 반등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지금의 구간이 이더리움 클래식의 저가 매수의 기회다. 그리고 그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자, 이 구간에서 큰 매기가 유입됐는데 이들이 과연 여기서 물량을 온전하게 정리를 했을까? 그리고 이 과정에서 거래가 발생됐던 부분들의 평단가를 고려한다면 지금의 구간은 평단가 낮은 순으로 상위 1에서 3% 사이에 들어가는 구간이다 라는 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제 조건은 자, 5월 달부터 거래한, 작년 5월 달부터 거래한, 5월부터 한 근 8개월 동안 거래한 사람들 중에서 지금 매수하는 평단이 평단가 낮은 순으로 1% 혹은 3% 이내가 될 것이다 라는 취지에서 지금의 구간 어떻게 보면은 뭐 지루한 뭐 공포의 구간일 수 있지만 과거에도 이 구간에서 단기간에 자 85,000원까지 시세가 100% 정도 시세가 나왔던 과거력이 있고 그 이후에도 계속 6만원, 7만원 라인까지 기술적 반등 나왔던 부분들을 우리가 checking을 해볼 수 있으니까 지금의 구간 33,000 손절 잡고 자 현재가 37,000 부근 혹은 우리 35, 37,000 구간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기보유자분들은 추가 매수로, 그리고 미보유자분들은 신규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분석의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목표가는 진짜 난 단기적으로만 보겠다 하시면 자, 여기를 보시면 돼요. 이 박스 상단, 이 노란 선 있는 라인, 우리 42,000원, 43,000원 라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진짜 짧게는 42,000원, 43,000원. 그리고 나는 조금 여유롭게 나는 좀 한 방에 좀 크게 수익을 내겠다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6만원에서 이 8만원 라인에 이 매물 구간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의 수익과 행복의 청산 기회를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6만, 8만원. 네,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기타, 이더리움클래식, 정확하게 수급 보고 디테일한 매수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체험방 신청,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고요. 이제 암호화폐 관련해서 실시간 정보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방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도 유익한 영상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